계속된 이제 웨슬리 교단의 역사. 저번에 그렇게 해가지고 5명이서 감리교를 떠나가지고 웨슬리 교단을 만들었습니다. 노예 제도에 반대했었죠. 그래가지고 1843년 5월에 유티카에서, 유티카 뉴욕이거든요. 뉴욕에서 유티카 컨벤션이라고 그런 집회 비슷한 걸 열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감리교에 있었던 큰 교회 목사 5명이 떠나서 새로운 교단을 만들게 되는데 그 루터리가 그 중에 한 명이었었거든요. 그분이 이제 그 웨슬리 교단을 만든 이유에 대해서 보게 되면은 첫 번째로 이제 강하게 노예 제도를 반대하는 교단이 없었었어요. 그래서 노예 제도에 반대하는 것을 만든다고 했었었고, 그리고 교회는 이 문제에 대해서 침묵을 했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만약에 이제 교회가 이제 쪼개지기 시작을 한다면은 사라지기 쉽다고 생각을 해서 새로운 교단으로 시작을 하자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그들은 이제 감리교의 원칙이 좋아서 감리교의 원칙은 그대로 놔두고 노예 제도 폐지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는 교단이 된 거예요. 그리고 또 비숍하고 노예 상인을 금지했어요. 비숍이 이제 감독이죠. 감독이 없어요. 그래서 그 주교라고 할 수가 있는데 주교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150명 정도의 이제 대표자들이 유티카 컨벤션 모임에 모였었는데 이 유티카 컨벤션에 그 초대장을 보냈었잖아요. 새로운 교단을 만드는데 이제 노예 제도를 폐지할 교단을 만든다고 하니까 그러면서 이제 신문지를 계속 발행을 한 거예요. 오렌지 스캇이. 근데 그 신문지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다 각각 다른 교단에서도 많이 왔었었어요. 그래서 초대에 응한 자들은 이제 국교회 사람들도 있었고 침례교단, 장로교단, 감리교단 등등 많은 교단에서 모였었어요. 그 이유는 같은 생각으로 노예 제도에 대해서는 반대를 해야 한다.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6,000명이서 시작을 하게 돼요. 6,000명. 그리고 1년 후에 14,000명이 되고 그리고 2년째에는 2만 명이 됐었어요. 근데 그 전에 이제 모두 모였을 때 이 이름을 어떻게 결정할 것인가를 의논하기 시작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The Wesleyan Methodist. 그래서 첫 번째 이름은 웨슬리 감리교로 시작을 했어요. 웨슬리 감리교.
이 감리교에서 너무나도 이제 그 주교, 감독이 이제 너무 큰 힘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전에 이제 감리교에서는요, 감독이 목사를 뽑아서 목사를 보냈었어요. 그러니까 감독이 목사를 위임할 권한이 있는 거예요. 누가 목사해라, 네가 목사해라 이런 것을 감독이 가졌기 때문에 감독의 파워가 너무 셌어요. 그래서 이 감독을 없애버렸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headquarter라고 하거든요. Headquarter. 이 headquarter를 없앴어요. 그러니까 본부가 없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이제 한기총 그런 것에 이제 주요 그런 본부가 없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세 가지 형태의 교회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이제 Congregational Church라고 해가지고 신자들이 모든 것에 대해서 투표권을 갖습니다. 그래서 신자들이 투표를 해가지고 목사도 뽑고 신자들이 뭘 해가지고 모든 것에 대해서 투표권을 신자들이 갖고 있는 것을 Congregational Church라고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Episcopal Methodist라고 해가지고 감독교회, 주교 감독이 있고 감독이 목사를 뽑아서 보내는 상태의 그런 교회가 두 번째로 있었고, 근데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중간 형태를 만든 것이 웨슬리 교단이에요. 그것을 이제 Representative Form of the Government라고 불러요. 그리고 웨슬리 교단은요, 매년 4년마다 한 번씩 이제 전체 그 목사님들이 만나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총회가 1844년에 열리게 되었었는데, 클레브랜드에서 만나게 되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2만 명까지 자라나게 되죠. 2만 명. 2만 명이라면 거의 이제 감리교의 10%까지 자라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웨슬리 교단이 노예 제도의 폐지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외치면서 다른 교단들도 노예 제도 때문에 이제 분리가 되기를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웨슬리 교단이 제일 먼저 노예 제도 폐지에 대해서 그 행하는 것으로 이제 노예 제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반대한다는 그런 첫 번째 교단이 된 거죠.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으로 말미암아서 다른 교단들도 분리가 되기 시작을 했었는데, 그래서 감리교도 북쪽 감리교하고 남쪽 감리교로 나뉘게 돼요. 북쪽에 있는 감리교단은 이제 노예 제도를 금지해야 한다고 소리를 냈었고, 남쪽 감리교단은 이제 노예 제도를 유지해야 한다고 주장을 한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노예 제도에 대해서 반대를 외치자 이제 투표에 들어가게 되었고, 감리교도 이제 북감리교하고 남감리교하고 찢어지게 되었었어요. 그래서 침례교도 북침례교하고 남침례교로 찢어지게 되고, 남북전쟁이 이제 시작된 이후에 장로교도 북장로교, 남장로교로 이렇게 찢겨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남북 전쟁이 일어나기 시작을 하면서 비밀 조직이 늘어나기 시작을 해요. 비밀 조직. 근데 이 비밀 조직이 프리메이슨이에요. 이 프리메이슨 모임에 들어가게 되면은요, 절대 모임 안에 있었던 내용들을 사람들에게 공개를 할 수가 없어요. 만약에 공개하게 되면은 잔혹하게 죽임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근데 이 상태에서 이제 전 미국 지역에 소문이 돌기를 시작을 하는데, 신세계 질서가 모든 나라를 지배할 것이라는 소문이 돌기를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메이슨이 이제 주장을 하는 게 우리는 사회에서 가장 배제된 모임을 만들겠다고 그 당시 그랬었어요. 많은 기독교인들이 이 프리메이슨에 대해서 싫어를 했었는데 그 프리메이슨에는 어떠한 강력한 존재가 있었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프리메이슨에서 이제 고위급 인사들은 직접적으로 이제 사탄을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루시퍼를 하나님이라고 여기죠. 근데 그에게 이름을 주었고 하나님은 아니었었어요. 이미 그런 이제 메이슨들이 교회에 많이 침투해 들어왔어요. 우리나라도 보게 되면은 신천지가 교회에 막 쳐들어오는 것처럼 이 메이슨이 상당히 많이 쳐들어왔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조지 워싱턴 대통령도 이분도 이제 메이슨이었었어요. 프리메이슨이었었고, 이런 것을 보게 되면은요, 대부분 이제 미국에서는 지금 이 프리메이슨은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는데 대부분의 민주당 세력들하고 민주당의 대부분하고 그리고 공화당의 적은 사람들이 이 프리메이슨에 가입이 되어 있고요. 우리나라들도 보게 되면은 이제 좌파의 사상들이, 그러니까 좌파가 대부분 프리메이슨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 악한 영에 대부분 지배를 받는 것이 이제 좌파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1800 이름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페미니스트 운동 뭐 이런 것들도 일어나게 되는데, 페미니스트는 죄악으로부터 시작된 운동입니다. 이미 이제 이런 메이슨들이 단순히 이제 그냥 정치 쪽으로만 있는 게 아니라 교회에 많이 침투를 해 들어온 거예요. 그 당시에도. 그래가지고 이 윌리엄 모건이라는 사람이 있었었거든요. 윌리엄 모건. 이분이 이제 메이슨이었다가 프리메이슨이었었는데 메이슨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그들이 한 일을 폭로하려고 출판을 하려고 했었었어요. 그러다가 1830년도에 살해를 당해요. 그래서 그로 말미암아서 메이슨에 반대하는 30개의 political party라고 해가지고 그 정치적 당도 생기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프리메이슨의 멤버였던 사람들이 그 명령을 따라서 이제 교회를 대체하기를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1844년 처음으로 웨슬리 교단은 첫 번째로 no Mason, no Mason. 프리메이슨에 가입된 사람들을 교회에 금지 명령을 내렸어요. 그러니까 프리메이슨에 가입된 사람은 웨슬리 교단에 들어올 수 없다 이렇게 말을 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이슈는 이제 술이었었어요. 술. 그래서 술에 대한 절제 운동이 벌어지게 되었었는데 술에 대한 금지를 내린 첫 번째 교단입니다. 술 금지, 메이슨 금지. 그래서 웨슬리 교단은 이제 그런 것이 있어요. 무엇이든지 어떠한 악이 드러난 잘못된 것은 반대한다라고 말을 했어요. 무엇이든지 어떠한 악이 드러난 잘못된 것은 반대한다. 성경의 권위를 둔다. 그래서 다른 교단에서는 막 동성애 같은 것이 이제 문제가 되고 그러는데 웨슬리 교단에서는요, 동성애라는 것 자체를 꺼낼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가장 중요시 여기는 가치가 이제 성화거든요. 그래서 거룩성에 대해서 가장 처음으로 논문을 실은 교단입니다. 거룩성에 대해 가장 처음 논문 실은 교단. 그때 이제 entire sanctification이라고 하거든요. 이제 우리나라 단어로는 없어요. 근데 이게 뭐냐면은요, 그 예수님처럼 사랑을 하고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경지에 이르는 것을 entire sanctification이라고 하거든요. 거룩이고 이걸 이제 perfect love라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그냥 웨슬리 교단에 있는, 여러분들도 만약에 웨슬리 교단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면은 이 perfect love, 그 웨슬리가 말했던 그런 사랑에 대해서, 사랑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이루는 것, 그 entire sanctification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종교에 대한 논문은 이미 감리교에서 많이 있었던 것을 채택을 했지만 웨슬리 교단은 이제 entire sanctification, 전체 성화라는 것을 이제 추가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경지에 이르는 것. 그래서 책을 출판하기도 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미리암 팀벌이라고 해가지고 그 웨슬리 교단의 찬송가하고 노예와 역사에 대해서 다루고 있어요. 노예 제도에 대해서 반대했던 것, 그리고 역사에 대해서 웨슬리 교단의 역사에 대해서 다루고 있었던 그런 찬송가들, 그리고 루터리가 쓴 조직신학책도 출판하게 됐었어요. 그리고 웨슬리가 말했던 그런 설교들도 모아서 출판을 했었었죠. 당시에는 이제 대학을 졸업한 사람이 희귀했기 때문에 존 웨슬리의 설교를 공부하거나 루터리의 조직신학을 공부한 사람들이 많았었어요.
그리고 또 웨슬리 교단에서는 레온이라는 그 미시간주에 그 학교를 설립을 했었었어요. 그런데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으로 그렇게 설립을 했었는데 오래 가지는 못했었어요. 그래서 이 웨슬리 교단에서는 교회 스스로 그들의 목사를 선택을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목사는 오직 3년 동안만 거기서 목회가 가능하고 그리고 목회가 계속 돌아가는 시스템이어서 3년이 끝나게 되면 이제 다른 교회에 가가지고 목회를 하고 3년이 끝나면 또 다른 교회 가서 목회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40살 정도가 되게 되면은요. 40년 정도 이제 목회를 하게 되면 13군데에서 14군데 정도를 교회 목회를 하게 되는 것인 셈이에요. 그래서 찬송 형식은 이제 감리교 찬송과 많이 비슷하고 자유함이 있는 예배 시스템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 당시에는. 그리고 성찬식, 침례도 이제 감리교 형식이었었고, 그런데 대신에 이제 오렌지 스캇이 그 4년밖에 안 됐었는데 이 새로운 교단이 생기고 나서 4년밖에 안 됐는데 이제 돌아가시게 되었었어요. 그래서 47세의 이른 나이로 돌아가시게 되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웨슬리 교단은 20년 동안 노예 제도를 없애기 위해서 항상 힘썼습니다.